도나도나 Moneydonna, 돈 이야기하는 돈나들, 돈나들의 돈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중앙에 앉았습니다. 잘 봐주세요. 자, 소개를 양쪽으로 좌청룡 우백호 하겠습니다. 좌청룡.
선우앤선우보험의 선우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파인힐 부동산의 조앤리입니다.
조이너스케어 대표 최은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앉은 곳은 assisted living이라는 곳입니다. 한국에서 말할 때 요즘 실버타운이 엄청나게 유행한다고 하는데 미국에서는 이 실버타운이라고 꾹 집어서 얘기하기가 힘들다. 그게 independent living과 assisted living의 어느 중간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한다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이런 facility들이 어떤 준비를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까 싶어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Assisted living facility에 이제 두- 어떤 분이 들어오셔야 되냐면 우리가 이제 long-term care 할 때 그 어, 여섯 가지 ADL, 그러니까 어, daily activity를 얘기했잖아요.
음.
음. 아침에 일어나서 걷고 number one, 걸어서 화장실에 가, 가서 혼자 이제 그러니까 화장실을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bathing, 샤워할 수 있고 옷 입고 밥 먹고 용변 조절할 수 있고 그 여섯 가지 중에서 두 가지를 못하면 이제 long-term care도 어, 그 qualify가 되는데 이 assisted living facility에 보통 들어 long-term care를 갖고 들어오신다 그러면 그 두 가지가 있으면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샤워하고, 옷 입고, 밥 먹고, 용변 조절. 음. 네. 음. 그러니까 기준을 그냥 거기다 두면 되겠네요.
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제 뭐 long-term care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그걸 쓰시면 되시고 없으신 분들도 만약에 그 두 가지 정도를 못 하신다, 너무 혼자 care하기 힘드신다, 또는
음.
음,
혼자 있는 게 너무 외롭다. 그런 분들은 이런데 이제 그 assisted living facility에 들어오셔서 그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어, 또 뭐 activity도 참가하고 밥 해주는 거 먹고 약 약도 챙겨주는 것도 보살핌도
음,
그치.
받고 그리고 이제 뭐 옷도 잘 입을 수 없으면 옷도 입혀주고 또 뭐 bathing도 해주고 이제 이런 서비스를 받으시게 되면 좋죠.
예. 음. 그러니까 assisted living의 기본이 삼시세끼 밥. 그 다음에 이제 정부에서 간식을 두 번 제공하라고 정해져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간식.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뭐 커피나 이런 음료수는 항상 음. 대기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빨래도 해주고 청소도 해줘요.
그러니까 집안일에서
어.
음.
탈출하실 수 있잖아, 엄마들은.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ADL 중에서 두 가지를 반드시 못해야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이제 외로움을 많이 느끼시거나 또 식사를 하기 싫거나 음.
네.
만들기 싫거나 이런 분들은 뭐 들어가셔도
근데 언니
필요에
상관없는 거죠.
아까 그 에이디,
의해서.
음, 음, 음.
에이디엘의 그 조건은 우리가 long-term care를 받기 위한
이제
맞아.
조건이지 꼭 여기에
예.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잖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그 assisted living center를 들어올라 그러면 이제 그 그런 거를 보죠.
예. 그렇지.
일반적으로.
음, 음.
왜냐하면 비용이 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들어가고 싶다고 맘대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왜냐하면 전 미국 평균 assisted living home의 one bedroom 가격이 사천오백 불이에요.
음.
그럼 한 달에 사천오백 불을 내고 들어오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렇게 뭐, 어, 내가 너무 외로우니까 갈 거야. 돈이 없어. 못 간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봐요.
그러니까
그러나 돈이 있어. 이러면 올 수 있지.
그러면 간다는, 이건 우리가 솔직히
아니,
<laughs> 그럼 해야 돼.
얘기해야 돼.
돈이요, 돈. 음.
사실 우리가 들어오면 참 좋겠다 하고 하는 이유를 찾자면 굉장히 benefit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특히 어, 이제 그런 어르신을 모신 자녀들 입장에서 일단 이런 곳에 오셔서 어, 식사 대접 받고 그렇게 또 어, 보살펴주는, 아, 여기 caregiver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럼요. 여기가 그런 정부에서 어떤 ratio가 있어요.
어, 음, 그쵸.
그러니까는 caregiver 한 명에 여기 주민 열다섯 명은 무조건 매치가 돼야 돼요.
음, 음, 음. 어, 그리고 약도 챙겨주시고, 아, 뭐 어떤 데는 이제 그 의사분들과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뭐
어, 약은 무조건 챙겨줘야 돼요.
음, 음.
그 의사들이 여기 오셔서 어, 진료를 봐주시고 한다고 뭐 또 그 얘기 들은 데도 있고 한데, 자녀된 입장에서는 굉장히 안심될 것 같아요.
엄청, 엄청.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 부모님이 good hands에 있구나.
그럼
예.
대부분은 사실 외로움이 엄청 큰 문제가 되죠, 노후에.
음.
그러니까 저희가 미국식으로 assisted living을 할 때에 한국밥이 나오는 곳이 있다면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쵸. 음, 음, 뭐야.
근데 이제 assisted living의 특징이 사실은 혼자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이
음,
모빌리티가 좀 떨어진.
들어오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워커나 지팡이를 짚으시더라도 혼자 움직이실 수 있어야 돼요. 이게 미국에서 이렇게 레벨이 좀 나눠져 있는 게 간호사의 숫자 혹은 본인의 그 건강 상태로 여기 갈 수 있다, 여기 갈 수 있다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음, 음,
우리가 long-term care라고, 그러니까 Medicaid의 long-term care라고 얘기할 때 사실 day care나 home care가 nursing home level이잖아요.
음.
Medicaid를 해서 우리가 그 서비스를 받을 때 nursing home level이라고 얘기를 해요. Home care, day care가. 근데 assisted living은 nursing home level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휠체어 타시는 분 여기 못 와요, 언니?
그렇죠.
Wheelchair bound가 들어올 수는 있어요.
있지.
그러니까 쓸 수는 있지만 bed bound는 안 돼요.
음, 음, 음,
음, 완- 완전히 누워 계셔야 되는 분은 안 되고.
뭐냐면 완전히 누워 계시는 분들, 그러니까 왜냐면 그게 nursing home하고 또 엄청난 차이가 있고 그렇게 많이 intensive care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일대일 care가 필요하신 분들은 nursing home으로 가셔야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또 돈, 그러니까 가격, 가격이 엄청난 차이가
음,
차이가 나겠지.
나게 되죠. 여기는 어떤 room, room service, 내가 하루를 지내는데 필요한 모든 서비스가 가능하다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nursing home면 거기에다가 뭐 치료를 같이 할 수 있고 이분이 움직이지 못하는 분을 같이 움직여줘야 되고 욕창이 생기지 않게 간호사가 돌봐줘야 되고 하는 게 포함이 되니까 레벨이 완전히 달라요.
음, 음,
그러니까 assisted living을 생각하실 때 양로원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양로원을 생각하셔서 오시는 걸 겁을 내시는 거예요.
음.
음.
내가 양로원에 가면 아픈 사람들 사이에서 어, 내가 더 아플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어, 어떻게 사냐. 음, 음, 음. 활, 활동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오신다.
네.
어.
근데 여기 오시는 레벨 자체가 양로원 레벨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이제 몇 가지를 한번 뽑아왔는데 이게 뭐냐면, 어, 그래, 그러면은 내가 assisted living에 우리 부모님을 모시고 가야 되는데, 아까 그 이제 에이디엘 얘기했어요.
음흠.
하루에 우리가 꼭 해야 되는 여섯 가지 일들 중에서 두세 가지가, 어, 두 가지가 되면은 long-term care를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이 되고, 그러면은 어, 이런 assisted living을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두 가지. 두 가지가 어, 음. 음.
두 가지를
그렇죠.
생각하거든요.
못하면,
못하면.
어, 어,
못하면,
음.
불편하면 두 가지가
못하면, 음,
이제 원래 거기에는 사실 치매에 걸리거나 아니면 에이엘에스라는 병에 걸리면 바로 두 가지가
무조건.
안 되는 거지, 무조건.
아니어도 무조건 하면 되는데
어.
음, 음,
그것은 assisted living facility를 들어올 수 있는 조건이 안 되니까 예, 거기는 제외겠죠.
음, 음,
음.
치매와 에이엘에스는. 예.
근데 첫 번째가 사실 그거예요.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합니까?
음, 음,
이런 question을 해보는 거죠. 부모님하고 자녀하고 같이 할 수도 있고,
음, 음,
음.
간병할
내가 우리 우리 부모님을
음, 음,
그렇지. 그래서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합니까?
와치했으니까 판단할 수 있는 거지.
이게요, 얼마나 중요하냐면 저희 손님 중에 한 분이 바지를 입으시다 넘어져서 힙 본이 나간 거예요.
음,
한쪽 다리로 쓴다는 게 굉장히 힘들다는 거를 잠시 까먹은 거거든요. 어르신들이 바지 입으실 때 침대에 앉으시거나 의자에 앉아서 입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날은 이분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쪽 다리를 끼고 이렇게 하고 넘어져서 힙 본이 나갔어요.
음,
그러니까 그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음,
일상생활에.
일상생활에 불편이 있으십니까예요.
음, 음,
그 다음에 생각하라 그러는 게 아까 말한 외로움. 그래서 사회활동을 좀 더 하면 병을 늦출 수가 있느냐, 또 더 좋아지실 수가 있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음, 음. 그러니까
어, 저희가 이제 모시는 분 중에서 부부가 치매이신 분이 있으신데요. 가끔 저한테 <clears throat> 어머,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세요 이러시고 그냥 택시 타러 나가세요. 어, 나 집에 가야 돼요 이러시면서. 근데 지금은 저한테 아유, 이 자리 내가 양보해도 돼, 걱정 마 대표 이러세요. 한 일 년 정도 계셨는데요.
좋아지셨네. 응?
그게 먹는 약도 똑같아.
음, 음,
다 똑같아. 이유가 사회활동.
음.
음, 친구가 그게 그렇게
<clears throat> 음, 옆에
그렇지, 그렇지. 음,
중요한 거죠.
분들하고 계속 얘기하고 도와드리고 하면서 이게 좋아지는 거예요.
음, 음. 너무 다행이다.
음, 그렇지.
낫지는 않아요. 진짜. 치매가 나을 순 없죠.
음, 나빠지지
낫지는 않지만
나빠지지 않고,
않고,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음, 우울증은 낮았을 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건
그렇지.
그죠?
엄청나게 낮아요.
그럼.
그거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assisted living은 저희 센터도 그렇지만 간호사가 상주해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즉각적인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게 엄청난 베네핏입니다, 여러분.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혜택이 필요한가? 그러니까 이제 뭐 부모님께서 이런 걸 이렇게 눌러서 사람을 부르든가 뭐 ambulance를 부르든가 아니면 전화해서 나 지금 빨리 와줘야 되겠어 하는 일이 잦으신가?
음, 음,
이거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읽어봐 이거.
응?
집안일로 인한 스트레스 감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집의 유지관리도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그럼.
왜냐하면은 하우스에 살면 뭐 바깥에 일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게 어렵습니까? 이것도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 다음에가 이제 당연히 식사, 적절한 영양 섭취를 하고 계신가.
음.
아침에 햇반 열어서 김치와 김과 계란 후라이를 드시는 건 아닌가?
음.
음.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식사의 여- 영향까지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유통기한 지난, 지난
음.
그렇지.
음.
음식을 드시지 않는 것만 해도 thank you인 거지.
아까 자기가 말했지. 음.
음.
그렇게 되면.
음, 음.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메디케이드를 받고 거기에 의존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이제 여기는 대상이 안 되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는 점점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 없고 이제 자기가 해결을 해야 되는 사람이 많잖아요.
안 되고 정부에서 다 해주지 뭐.
그러면 메디케이드를 받을 수 없다는 소리는 Social Security income이 어느 정도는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retirement를 위해서 뭔가를 했을 거 아니에요. 포오오원케이가 있던지 아니면 무슨 렌트를
집이 있던지.
집이 있잖아.
받, 집이 자기가 사는 집도 있거니와
음, 음.
음.
뭐 rental property가 있다든지. 그러니까 조금 자기가 이제 그 give up 할 건 give up 하면 충분히 자기가 좀 dignity를 가지고 살 수 있는 long-term care의 whole point가 그거예요.
맞아요. 아, 음, 음,
내가 사람답게 좀 살다가 가자. 그거예요.
음.
음.
지금 말씀하실 땐 메디케이드 얘기가 잠깐 나왔었잖아요.
음.
Assisted living은 메디케이드가 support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예 정부 사이트에 나와 있어요.
음.
Assisted living에 들어가실 때는 펀드, 정부 펀드가 없습니다. 메디케이드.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고 진짜 돈 쓰고 dignity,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
음. 음.
정말 죽을 때 존엄하게 죽을 수 있도록, 삶도 존엄하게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assisted living home에 대한 안내를 좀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노후 그리고 부모님들의 노후를 생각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패널들도 수고하셨고 시청해주신 돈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